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. 보세요. 굉장히 큰 밭에, 엄청 큰 밭에, 이 오천 평이나 되는 넓은 밭에 꽃이 다 심겨져 있어 가지고 정말 장관입니다. 예쁩니다. 꽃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여러분 구경 오세요. 어, 이렇게 예쁜 꽃이 많이 있습니다. 홀꽃이 아니고 겹이에요. 겹이 지금 있는 꽃밭. 어, 이렇게 이 꽃밭이 있는 거가 열한 개나 돼요. 전라북도 장수에 겹작약이 가장 많이 있는 곳, 목단꽃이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어, 부자목단 농장입니다. 구경 오세요. 어, 이거는 지금 그 저희가 꽃을 판매한다고 하니까 이 구근을 판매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 꽃으로 갑니다. 구근은 가을에 심는 거예요. 지금 구근은 심는 게 아니에요. 아, 옮겨 심기 하기, 뭐 분주하기 이런 거가 가을에 합니다. 지금 이 꽃만 가는 거예요. 꽃 절하해서 삼십 송이를 보내드린다는 얘기예요. 자, 이십, 어, 이만 오천 원 삼십 개에 오천 원 택배비가 있고요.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어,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또 촬영을 하면서 이 꽃이 삼십 송이가 간다는 얘기예요. 어, 빨간색, 핑크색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따로따로 해도 되고 핑크색이 너무 많이 펴가지고 조금 빨간색이 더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부자목단 농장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. 구경 오세요. 구경 오시면 너무너무 행복할 거예요. 이렇게 넓은 밭에 이렇게 많은 음, 작약이 심겨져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? 지금 엄청나게 꽃이 피어 있어 갖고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자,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오월 이십사일 날 촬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